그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나라를 꼭 지켜내야 합니다. 이 나라를 꼭 지켜내야 됩니다. 아직도 목회자들 중에서도 이렇게 종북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분들 계셔요. 공산주의는요, 종교 인정 안 합니다. 기독교 인정 안 합니다. 그런데 왜 그런 것을 지금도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팔 일오를 맞이해서 정말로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은 종북 생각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나라는 수많은 순교자들의 피로 세워진 나라입니다. 여러분 절두산에 가보셨는지 모르지만 이쪽 한강변에 있죠. 거기에는 그 이 낭떠러지가 있는데 낭떠러지에다가 이렇게 형틀을 메고요. 위에서 작두를 만들어 가지고 예수를 믿는다 하면 탁 잘라버리고 예수를 나 안 믿겠소 하면은 살려준다는 거예요. 세상에. 그런데 거기에 잡혀간 사람들이 한 사람도 나 예수 안 믿겠다 하고 나온 분이 없대요. 다 잘라져 가지고 머리가 대굴대굴 한강변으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수많은 분들이 거기서 죽고요. 외국 선교사들이 죽고요. 그 피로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되고 전쟁 없는 칠십 년간 전쟁 없는 나라가 되고요. 아멘. 얼마 전만 해도 십 대 선진국에 들어갔다고 그랬어요. 근데 최근에 또 어떤 유튜브를 보니까 육 대, 육 위, 세계에서 육 위에 예, 순위에 들어갔다. 그리고 군사적으로는 미국 다음으로 예, 우리나라가 예, 막강하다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뭐 소련, 소련은 알고 봤더니 종이 호랑이고 중국도 뭐 큰 항공모함 다 가짜고 힘도 없고 뭐 능력도 없고 남북의 모양은 그럴듯한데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주 세밀해서 미국에서도 놀란다는 거 아니에요? 이런 나라를 우리 선진들이 기도해서 피로 세워서 하나님의 인도 속에서 이만큼 살기 때문에 우린 더 충성하며 아멘. 주를 위해서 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나라가 이렇게 에, 그 한일 합방이 된 그 이유를 잠깐 말씀드리면요. 제일 먼저 시작하려면은 전봉준의 난이 있었어요. 전봉준의 난은 왜 있었나 하면 전봉준이 정읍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매간매직이 많이, 그러니까 벼슬을 돈 주고 사고 부정부패가 심했어요. 왜 그랬냐 하면 우리나라가 당파 싸움이 많았잖아요. 당파. 서론, 노론 뭐 이렇게 당파. 하여튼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머리가 돼가지고 그 총회가 지금 이렇게 너무나 많아진 거예요. 총회. 다 총회장 하고 싶어서. 저까지 총회장이야. 세상에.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좀 그런 게 있어요. 머리가 되려고 하면. 그러다 보니까 당파 싸움을 하니까 백성들의 삶에 대해서는 안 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이에서 매간매직과 이런 문제가 발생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조선시대 말기에 되니까 고종임금이 이제 왕이 됐잖아요. 이 고종임금이 왕이 딱 되니까 우측에는 누가 있냐면 흥선대원군이, 좌측에 누가 있냐? 민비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싸우잖아요. 그 다 권력 다툼이요. 시아버지와 며느리인데도, 예? 고종은 우유부단해서 이쪽으로 갈 수도 없고 저쪽으로 갈 수도 없고, 밤에는 아내 말, 민비 말을 듣고 낮에는 아버지 말 듣고, 세상에 그렇게 하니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매간매직을 했을 때에 이 고부 군수 이 조병갑이라는 사람이 내려왔는데 자기도 돈을 투자했으니까 본전을 뽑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세금을 많이 매기는 거예요. 우리 저 에, 성경에 보면은 세리들 알죠? 세리들. 로마에다가 세금을 갖다 바칠 때 만 원을 갖다 바치면 이만 원을 착취를 하잖아요. 그 세리잖아요. 그 돈을 많이 벌었잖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이 조병갑이라는 사람이 세금을 왕창 매겨서 이제 나라에 바치는 건 조금 바치고 지가 다 착복을 하는 거예요. 근데 빨리빨리 좀 돈을 벌어야 되겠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돈 좀 있는 사람들을 여러 가지로 혐의를 씌워가지고 어, 고문을 해서 돈을 내놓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대들고 막 저항하고 하면은 또 곤장을 때려서 형틀에 넣고 그 형무소에 넣고 감옥에. 아, 그렇게 하니까 막 백성들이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요. 어떻게 우리가 나라가 이렇게 꼴이 이러냐, 이게 나라냐, 이렇게 해서 동학혁명이라는 걸 들어보셨죠. 그 난이 일어난 거예요. 난이 일어난데 그 앞에 뭐 여러 장소에 했지만은 우리가 대표, 어, 어, 대표로 우리가 얘기를 하면은 그, 어, 하여튼 여러 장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이 정읍에서 발기를 했어요. 정읍에서 모아가지고 지금 진격한 거예요. 한양으로. 그 한양으로 진격을 하는데 그 진격하면서 어디까지 왔냐면 에, 전주까지 왔어요. 정읍에서 전주도 멉니다. 참 오래된 책을 오랜만에 봐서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오니까 자, 고종 입장에서 큰일 났거든. 그래서 청나라에다가 요청합니다. 우리 좀 도와주시오. 큰일 났다. 민란이 나서. 그러니까 청나라에서는 돕는 시늉만 하고 별로 안 도와줘요. 그럴 때 일본이 어떻게 했냐. 일본 사람들이 원래 재빠르잖아요. 그래서 인천으로 들어와가지고, 예? 삼만 오천 명이 들어왔어요. 와가지고 바로 평정을 하고 그 사람들이 돌아가야 되는데 바로 경복궁으로 가가지고 그게 자리를 잡아버려요. 그러니 경복궁 옆에 다 왕궁이 있잖아요. 뭐 경비해준다, 또 뭐 이렇게 보호해준다 이런 명분으로 일본 순경들이 전부 순사들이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콩나라 판나라 하니까 이게 나라 꼴이 더 안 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고종이 어떻게 하냐면은 야, 이러다가는 안 되겠다. 그래서 민비한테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하니까 민비가 그러면 우리 또 러시아한테 부탁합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오늘 본문에 나온 이 바벨론 포로 잡혀갈 때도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은 그 만약에서 바벨론 쪽에 앗수르 저 북쪽에서 쳐들어올 것 같으면 저 밑에 애굽에다가 부탁하는 거예요. 그때 애굽에서 너무 간섭하려면 또 우쪽으로. 이 참 문제라는 거예요. 예? 원래 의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다 의지해야 돼요? 어, 아버지한테 의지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더라고요. 똑같아 이게. 똑같은 모델이에요. 그래서 그 경복궁에서 나갈래 나갈 수도 없고 다 지키니까. 그래서 기녀들, 기녀들이 아니라 그, 어, 궁에 있는 여자들이 뭐라 하죠? 그, 어? 어?
궁녀,
어, 하여튼, 시, 뭐, 뭐, 아, 궁녀.
궁녀.
생각이 잘 안 나요. 궁녀들 타는 <clears throat> 가마가 있어요. 궁녀들 타는 가마. 고종이 그 가마를 탔어요. 그리고 뒤에 사람이 많으면 안 되니까 그 가마꾼 데리고 아간 파천이라고 해서 그, 어, 러시아 공사를 갔지요. 그리고 그 무렵에 민비는 죽었어요. 왜냐? 처음에는 일본 편을 들다가 소련 편을 드니까 일본 놈들이 죽였어요. 그 을미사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관파천을 가니까 일본 사람들이 또 일본 놈들이 가만히 있냐고요. 그래서 러시아하고 전쟁을 해요. 러일 전쟁을 합니다. 거기서 또 일본이 이겨요. 이상하게. 이겨가지고 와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일 합방을 해버려요. 우리는 다 나라 잃고 다 끝났잖아요. 그런 고생 끝에 여러분 얼마나 우리 어르신들 힘들었을까요? 네. 그런 생각하면서 진짜 우리는 나라를 잃으면 안 되겠다. 나라를 잃으면 안 되겠다. 아멘.
아멘.
정리해보면요, 당파 싸움 때문에 힘없는 왕이 나왔고, 지금 우리 그 대통령도 힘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예? 대통령 된 지 삼 개월도 안 됐는데 맨날 뭔 얘기하더라고요. 힘이 없어. 왜냐? 자꾸 싸우니까, 싸우니까. 나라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개인들의 어떤 이익을 자꾸 위해서 싸우니까. 그 다음에 왕이 힘이 없으니까 이 나라한테 부탁하고 저 나라한테 부탁하고. 응? 고종이 그때 예수를 믿었어야 되는데 예수를 안 믿는 바람에 더 했어. 그래서 나라는 부패한 지도자들이 많아서 나라 살림이 그래 되고 난이 일어나고 그 틈을 타서 외세가 들어오고 결국 우리는 한일 합방이라는 나라를 잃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오늘 중요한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그래도 나라 잃어도 우리 땅에 살았잖아요.
아멘.
그것도 감사한 거예요. 지금 오늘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하고 싶어요. 이분들은 바벨, 바벨론에서 와서 다 부셔버렸어요. 왜 부셔버렸나 하면 그 솔로몬 성을 쌓을 때요, 기둥들 밑에다가 보석을 다 받쳐놔. 보석을. 그래야 뭐 그 튼튼하고 오래 간다. 보석들을 다 받쳐놔. 그러니까 그 바벨론에 있는 군사들이 그 보석을 캐낼라 하니까 어차피 어떻게 해야 돼? 기둥을 어떻게 해야 돼요? 무너뜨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성전이 다 해파되고 다 부서지고 망하고, 그 다음에 젊은 사람들은, 남자들은 다 죽여. 젊은 남자들은 다 죽이는 거예요. 후환이 두려우니까. 그리고 남겨놓은 거는 노인들, 열 살 미만의 애들만 남겨놓고 어떻게 하냐? 젊은 여인들은 전부 데려가서 종살이 시키잖아요. 네. 그리고 그 어린 남자애들도 다 데려가요. 뭐 다니엘 같은 애들 다 그런 애들 데려가서 심부름 시키고 좀 키워서 사병으로 삼고 그렇게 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땅에 못 살았단 말이에요. 전부 우리보다는 더 힘들게 살았고, 또 그들은 어떻냐? 칠십 년을 살았어요. 우리보다 거의 배를 살았다고요. 종살이.
그런 어려움 끝에 칠십 년이 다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둘 각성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우리가 여기 와 있는 이유가 있었구나. 우리가 여기 왜 왔느냐? 왜 이렇게 고생하느냐? 돌아봤더니 우리 선진들이 주님 앞에 바로 서지 못했더라. 몇 가지만 소개를 하면은요. <clears throat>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첫째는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린 것과, 두 번째로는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과, 그 다음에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성전에 가증한 물건들을 들여놨다는 거예요. 뭔 말이냐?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데 자꾸만 다른 것들을 갖다 놓고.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성전 앞에 장사하는 것들. 거기다가 또 중요한 것은 예레미야 십칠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안식일과 안식년을 지키지 않아. 지금 말하면 뭐죠? 예배에 소홀히 했다. 예배. 예배를 자꾸 피하는 거야. 예배를 안 드리고. 우리 최근에 그러잖아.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고 새벽 예배 안 드리고 오후 예배 안 드리고 주일 예배만, 그것도 또 집에서 드리고 그렇죠? 예. 그렇지만은 사실은 많은 교회가요, 끝까지 다 지킨 교회도 많습니다. 또 지키지 못한 분들은 좀 회개도 하시고 빨리 정상화시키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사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활과 염병과 기근을 붙이겠다. 이 염병이 온역이잖아. 온역. 전염병. 지금 우리 코로나 그겁니다. 지금. 너희가 세계 열방 중에 흩어지리라 하셨습니다. 흩어지게 하셨다. 나라 잃은 백성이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우리나라는 정말로 복받은, 우리 선진들이 피 흘려 세운 나라, 기도로 세운 나라, 정말로 우리 선배들이 열심을 하셔서 이만큼 하나님께서 잘 살게 해주고 얼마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백성들은 오늘 보니까 바벨론 강가에, 여러 강가에 그 지천들이 많거든. 지천들. 거기서 밤마다 시온을 기억하며 눈물로 기도합니다. 시온은 어디요? 하나님 계신 곳, 하나님 계신 곳, 주님 계신 곳, 예루살렘, 그를 향해서 기도합니다. 강가에서 왜 기도할까요? 낮에는 종살이 하니까 그냥 뭐 죽으라 일을 해요. 밤에 강가에 나오는 거예요. 씻을 겸 또 물소리가 나면 어때? 지류가 많으니까 물소리가 나면 기도 소리도 덜, 덜 들리니까 그래서 전부 그냥 강변에 쭉 앉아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들의 기도를 제가 유추할 때 이렇게 기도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우리 선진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외면하며 우상을 섬긴 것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였습니다. 이제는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말씀 받고 순종하며 살고 싶습니다.
아멘. 아멘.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그런 기도가 날마다 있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멘.
우리 칠십 년 종살이 중에서 하나님이 그 기도를 응답하신 대목이 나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이하에 보니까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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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만나서 정말로 주님의 말씀 받아서 승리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또한 목회자 여러분, 우리는 이 나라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정말로 기도할 때입니다. 대통령 된 지가 몇 달 됐다고 너무 흔들어서 지금 힘들고 있어요. 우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나라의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정치가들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도 옛날에 잘 나갈 때는 뭐요? 무슨 프로그램 무슨 프로그램 하면서 세상적인 방법을 동원하고 전도하면 얼마 주고 나무 교회도 빼오고 이런 목회자들 위해서 기도해요. 이제는 우리 그러지 말자. 정말로 하나님 바라보고 살자.
아멘.
하나님 한 분밖에는 다른 일 없다. 오직 예수로만 살자.
아멘.
기도해야 될 거예요. 저들이 오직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믿음 떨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면서 저희들을 우리가 오른손 잡고 왼손 잡아 이렇게 세워야 돼요.
아멘.
다들 믿음이 떨어가지고 우리 목회자들도 힘이 들고 믿음이 떨어지고 낙심돼 있고 이제 다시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텅텅 비어있는 교회들 많습니다. 텅텅 비어있는 기도원들 많은 거 여러분 다 아시죠? 이제 하나님께 채워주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목회자들이 물질의 잣대로 측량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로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는 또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세계적으로 전쟁이 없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이 주신 참된 평안을 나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성령님께서 이 교회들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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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고백과 기도가 날마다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세상적인 방법에서 해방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마귀의 올무에서 해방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영적 어둠에서 해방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코로나는 억압된 사단의 무리에게서 해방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렇게 뜨겁게 기도할 때에 다시 한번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 교회, 우리나라, 이 민족을 살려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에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삼창하면서 하나님 이 나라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살려주시옵소서. 신앙들이 살아게 하시고 믿음들이